중국 주식시장에 큰 폭우가 지나간 후 주식거래 비용 인하, 위안화 폭락세 진정 등 다수의 호재가 제 역할을 하면서 투자 심리가 살아나고 있다는 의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카페 티비입니다. 중국 노동절 연휴를 앞두고 시장에 잇따라 터지고 있는 악재로 숨죽이며 중국 증시는 한 주를 시작했는데요. 베이징의 조용한 지역 감염 확산세와 위안화 약세로 인해서 바닥이 어디인지 시작은 촉각을 곤두세웠습니다. 불안한 장세 속에 중국 증시는 삼천 선, 또 이천구백 선까지 무너지기도 했는데요. 지카페 티비는 매주 주말 한 주간의 중국 증시를 정리해드립니다. 오른 날은 왜 올랐고 떨어진 날은 왜 떨어졌는지, 어떤 호재와 악재, 이슈, 음, 그리고 어떤 재료들이 있는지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월요일 중국 상하이 종합은 이십이 개월 만에 삼천 선이 붕괴됐습니다. 오 점 일삼 퍼센트 미끄러지면서 폭락장을 연출했는데요. 이렇게 최근 오 년간 흐름을 보면 낙폭이 굉장히 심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칠 퍼센트 이상 급락한 주식이 대부분이고 거의 모든 주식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날 중국 증시의 급락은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다음 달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올리는 빅스텝을 단행할 뜻을 바-, 밝힌 것과 그리고 중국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에 따른, 음, 결과로 분석됐는데요. 지난 주말 사이에 중국 인민은행, 그리고 은행보험감독위원회, 증권감독관리위원회, 그리고 국가외환관리국 등 네 개 부처가 이례적으로, 음, 같은 날 금융 자본시장 안정을 위한 메시지를 발표했는데요. 하지만 이미 악화된 투자 심리를 되돌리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인민은행은 이날 금리 인하, 제조업 중장기 대출 확대, 에너지 공급 지원 등을 이렇게 예고했고, 증감회도 투자 심리와 안정성 제고 의지를 밝혔는데요. 사실 이 정도면 중국 증시에서 크게 반응할 만한 호재인데요. 음, 이 호재는 반영되지 못한 것으로 보이지만 중국 당국의 예고와 의지가 실제 결과물로 나오게 된다면 시장은 반응하게 될 것이라는 게 중국 현지 증권사 연구원들의 생각입니다. 여기에 중국 대장주의 올해 일 분기 실적 부진 여파도 악재로 작용했는데요. 음, 중국 중면, 초상은행, 항서제약 등 대장주들이 최근 일 분기 어닝 쇼크를 기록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특히 창업판 대장주 닝더스다이가 올해 일 분기 실적 발표를 연기하면서 주가가 육 퍼센트 이상 미끄러지기도 했는데요.
외국인 자금도 썰물처럼 빠져나갔습니다. 이날 홍콩과 상하이 선전 증시 간 교차 거래인 후강통, 선강통을 통해 외국인은 중국 본토 증시에서 사십삼억 구천칠백만 위안 상당의 음, 외국인 자금이 순유출되었습니다. 화요일은 상하이 종합 이천구백 선도 붕괴됐습니다. 중국 내 코로나십구 급속한 확산세에 따른 봉쇄 우려가 지속되면서 중국 증시는 힘을 잃었는데요. 경제 중심인 상하이 봉쇄가 한 달째 이어지고 수도인 베이징도 일부 지역을 봉쇄하면서 중국 경제에 미칠 충격이 클 것이란 우려가 커졌습니다. 위안화는 연일 약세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인민은행은 오월 십오일부터 금융기관의 외화 의무 지급 준비율을 일 퍼센트포인트 낮추기로 결정했습니다. 외화 지준율을 낮추면 시중은행이 인민은행에 의무적으로 예치해야 하는 외화가 줄어서 음, 시장에 외화가 풀리기 때문에 그만큼 외화 가치를 떨어뜨리는 효과를 내게 됩니다. 이렇게 연일 낙폭을 이어가는 중국 주식시장이지만 이 와중에도 쭉쭉 올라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음, 그것은 항저우 아시안게임 관련주인데요. 항저우 아시안게임 관련주에 대해서는 얼마 전 영상에 자세하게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난 영상으로 음, 말씀드렸던 항저우 아시안게임 관련주 저장건설과 음, 항저우 원림은 크게 음, 상승하고 있습니다. 금요일로 가게 되면 이번 주에만 저장건설은 사십 퍼센트 넘게 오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넣어놓고 흐름을 좀 보고 있습니다. 수요일은 하루 새 이천구백 선을 회복하면서 시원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상하이 종합은 이 점 사구, 선정성분은 사 점 삼칠, 창업화는 오 점 오이 퍼센트나 올랐는데요. 업종별로 보면 음, 이날 비철금속, 전자부품, 전자, 건설자재, 철강, 자동차, 바이오 제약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지난주부터 코로나 충격, 위안화 폭락 등 중국 증시는 내리막을 걸었고 바닥을 확인한 투자자들이 음, 저가 매수에 나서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는 분석입니다. 외국인도 이날 후강통, 선강통을 통해서 상하이 선전 증시에서 모두 사십삼억 오천구백만 위안어치 주식을 음, 순매입했습니다. 위안화 폭락세는 중국 당국의 개입으로 음, 차츰 진정세를 보이는 중이라고 중국 현지 증권사 친구가 전했는데요. 인민은행은 지난 이십오일 금융기관의 외화 예금 지준율을 인하한다고 발표하면서 음, 환율 방어에 나서기도 했죠.
이날 발표된 삼월 공업이익, 공업기업, 그러니까 공업기업의 이익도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국가통계국에 따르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이 점 이 퍼센트 증가하면서 오 개월 만에 가장 빠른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전망치를 웃돌았다는 것은 증시에 좋은 재료입니다. 이렇게 빨간 날이, 음, 아니 이렇게 빨간색이, 빨간색이 아주 많았던 날이었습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 관련주 저장건설은 이날 십 퍼센트, 항저우 원림은 십오 퍼센트 이상 날아올랐습니다. 역시 힘이 있는 주식이라서, 음, 시장이 이렇게 외, 환경이 밀어줄 때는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날아갈지, 어, 궁금한 시점입니다. 목요일 중국 증시는 엇갈리는 반응으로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이날 중국 인민은행의 경기 부양책 기대감과 코로나 진정세 등이 시장 투자 심리를 개선한 것으로, 음, 분석됐습니다. 이십칠일 중국 중앙은행 인민은행은 온건한 금융정책을 통한 실물 경제 지원을 확대하면서 특히 코로나로 타격을 받은, 음, 중소기업을 돕는 데 중점을 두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날 리튬 배터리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음에도 창업한 대장주 닝더스다이가 음, 약 오 퍼센트 가까이 미끄러지면서 증시를 끌어내렸는데요. 주가 하락세는 일 분기 실적을 연기한 데에 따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시장에서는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기대 이하의 성적표를, 어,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일 분기 실적은 삼십 날 발표됩니다. 음, 외국인 자금이 또 빠져나간 날이었습니다. 중국 본토 증시에서 육억 삼천칠백만 위안 상당의 외국인 자금이 순유출됐습니다. 금요일 중국 증시는 황금 연휴를 앞두고 급등하면서 마감했는데요. 모든 업종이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주식이 상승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중국 당국이 주식거래 수수료를 절반 이하로 낮추기도 하는 등 시장 안정에 대한 강한 의지를 내비치면서 투자 심리가 살아났습니다. 아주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십팔 일 주식거래 소유권 이전료 부과 표주 인하에 관한 통지를 통해서 이십구 일부터 소유권 이전료를 종전 대비 오십 퍼센트나 인하한다고 밝혔는데요. 자본시장의 안정적이고 건강한 운영을 촉진하고 투자자의 비용 부담을 덜어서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실물 경제를 지원하기 위함이라고 음, 증권 등기 결산 회사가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A주, 음, 중국 본토 증시인데요. 음, 이 수수료는 거래 금액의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일괄적으로 인하됩니다. 현재 상하이 선전거래소는 음, 영 점 영이 퍼센트, 그리고 베이징이 영 점 영이오 퍼센트인데요. 음, 수수료를 오십 퍼센트나 내렸으니 중국 투자자 입장에서 느껴지는 부분이 매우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정책이 음, 거래 비용은 물론 투자자 거래 비용을 경감해 활기를 북돋워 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시장 안정화를 위한 중국 당국의 의지가 강력하게 반영됐다면서 음, 앞으로 추가 부양책이 어, 더 마련될 것이라고 음, 기대하고 있습니다. 위안화 폭락세가 차츰 진정세를 보인 점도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이 부분도 정말 중요한데요. 복잡한 내용들이 좀 있지만 다 빼고 한 줄로 요약하면 중국 정부 당국이 안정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개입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음, 이것은 중국 증시에서 호재로 아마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 관련주 저장건설. 이번 한 주 이렇게 날아오르면서 한 주 동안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는데요. 얼마나 더 날아오를지 음, 함께 관심을 갖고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국 증시는 다행히 호재를 연달아 터뜨리면서 기대감으로 마감을 하게 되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이 내년 삼월까지 십일 개월 동안 잠정적으로 석탄유 상품에 대해 수입 관세를 부과하지 않는다고 밝히면서 중국 대표 석탄 테마주인 중국 석탄에너지 주가가 상한가를 찍고 날고 있습니다. 일 분기 실적도 좋게 발표되면서 힘을 받았는데요. 한편 미국의 고강도 압박을 받고 있는 중국 최대 통신장비 업체인 화웨이가 올해 일 분기도 부진한 성적을 냈습니다. 이십팔 일 화웨이가 발표한 올해 일 분기 실적 보고서에 따르면 화웨이는 전년 동기 대비 십삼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 전 분기 대비 이십칠 퍼센트의 매출이 감소했습니다. 스마트폰 등 소비자 비즈니스 사업에서의 매출 부진이 전체 실적을 끌어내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화웨이는 미국발 제재로 반도체 조달이 막혀서 휴대폰 통신장비 등 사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특히 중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화웨이는 좀처럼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화웨이 스마트폰 판매량은 음, 전 분기 대비 십이 퍼센트 하락했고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육십사 점 이 퍼센트 급감하면서 최악의 성적표를 받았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화웨이는 부진을 상쇄하기 위해 전기차 등 다른 사업으로 눈길을 돌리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정부와 기업을 대상으로 한 정보기술 비즈니스에 전격 진출하기도 했습니다. 또 화웨이는 소프트웨어 사업을 새로운 먹거리로 육성하겠다고 나섰는데요. 화웨이는 완성차를 직접 제조하는 사업에는 관여하지 않는 대신에 완성차 기업들이 정보통신 기술을 기반으로 한 미래지향적인 자동차를 만드는 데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적극 지원하기로 한 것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중국 전기자동차 기업인 사이리스와 손잡고 고급 에스유브이 전기차 모델인 음, 아이토를 생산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었습니다. 지카페티비는 새로운 한 주간 중국 주식 시장을 잘 살펴보면서 중국 현지 증권사 친구들의 정보와 현지 기관 관계자의 정보 및 관련 뉴스들을 잘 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음, 월요일날 오전에는 새로운 한 주간의 중국 증시의 재료와 전망을 이 영상 댓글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다음 주는 노동절 연휴이기 때문에 중국이 사 일 수요일까지 휴일입니다. 계속해서 잘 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